여러분, 혹시 이런 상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침에 눈을 뜨면 창밖으로 에메랄드빛 바다가 보이고 따뜻한 햇살 아래서 여유롭게 커피를 마시는 모습 말입니다. 한국에서 평생 열심히 일하셨던 여러분, 이제는 시간에 쫓기지 않고 물가 걱정 없이 좋은 의료 혜택을 받으며 살 수 있다면 어떨까요? 실제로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은퇴자들이 한국을 떠나 새로운 삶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과연 어느 나라가 우리의 제이의 인생을 맡기기에 가장 좋은 곳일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사십 년 이상 해외 은퇴 생활을 연구해온 국제 전문기관 인터내셔널 리빙이 선정한 이천이십사 년 최고의 은퇴 이민 국가 top 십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순위만 알려드리는 게 아닙니다. 제가 이십 년 넘게 은퇴 설계를 상담하면서 만났던 실제 사례들, 그리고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건강관리와 재무계획까지 모두 담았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노후가 정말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떠나보시겠습니까? 왜 지금 은퇴 이민을 고민해야 할까요? 여러분, 저는 지난 이십이 년간 수많은 은퇴자분들을 만나왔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분이 계십니다. 육십오 세의 김영수 선생님이셨는데요. 평생 중소기업에서 성실하게 일하시고 퇴직금과 국민연금으로 노후를 준비하셨습니다. 그런데 한국에서 생활하시다 보니 매달 생활비가 이백만 원이 훌쩍 넘어가더라고요. 병원비, 식비, 주거비, 연금만으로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그분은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제가 평생 모은 돈으로 이렇게밖에 못 사는 건가요? 여행도 가고 싶고 여유롭게 살고 싶은데 이게 제 노후의 전부인가요? 그 말씀을 듣는 순간 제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분께 해외 은퇴 이민을 제안드렸고 지금은 포르투갈에서 정말 행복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같은 돈으로 훨씬 풍요로운 삶을 누리고 계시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은퇴 이민을 진지하게 고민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이민하기 좋은 나라 top 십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순위를 살펴볼까요? 이 순위는 삶의 질, 정착 용이성, 정부 안정성, 생활비, 의료복지 수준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한 것입니다. 충분히 신뢰할 만한 자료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십 위 베트남 칠십오 점 오 점. 베트남은 요즘 정말 많은 분들이 주목하시는 나라입니다. 사십 년 동안 급속도로 발전한 경제 덕분에 의료 시스템이 놀라울 정도로 좋아졌고 현대적인 편의시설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나트랑의 깨끗한 해변, 센트럴 하이랜드의 폭포와 소나무 숲, 자연이 정말 아름다운 곳이죠. 그런데 무엇보다 중요한 건 생활비입니다.
가장 비싼 도시인 호치민에서도 한 달에 백오십만 원 정도면 편하게 살 수 있습니다. 구 위 몰타 칠십육 점 영 점. 몰타는 제주도의 육분의 일 크기밖에 안 되는 아주 작은 섬나라입니다. 인구도 오십만 명 정도밖에 안 되죠. 하지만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한 지중해성 기후 덕분에 연중 맑은 날씨를 자랑합니다. 에메랄드빛 바다를 바라보며 여유롭게 살기에 정말 완벽한 곳입니다. 팔 위 프랑스 칠십육 점 사 점. 와인과 요리, 패션의 나라 프랑스가 은퇴 이민으로도 유명하다는 거 아셨나요? 특히 프랑스의 의료 시스템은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병원에 가거나 약을 살 때 칠십 퍼센트를 환불받을 수 있다는 건 정말 큰 장점이죠. 제가 상담했던 한 고객님은 프랑스 남부의 작은 마을에 정착하셨는데요. 여기서는 제가 환자가 아니라 존중받는 어른으로 대우받아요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말이 참 인상 깊었습니다. 칠 위 말레이시아 칠십구 점 팔 점. 말레이시아는 엠엠이에이치 비자로 유명한 나라죠. 기후와 치안이 매우 좋고 영어가 비공식 공용어라 의사소통이 편합니다. 다만 이천이십 년 칠월부터 엠엠이에이치 비자 접수가 중단되어 있는데요. 올해 초에는 다시 오픈될 가능성이 높으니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육 위 에콰도르 팔십삼 점 영 점. 갈라파고스 섬으로 유명한 에콰도르는 물가가 정말 저렴합니다. 태평양 연안의 집이나 안데스 산맥의 멋진 전망을 가진 콘도를 일억 오천만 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생활비도 한 달에 이백만 원 정도면 충분하다고 하니 한국과 비교하면 정말 경제적이죠. 오 위 포르투갈 팔십삼 점 이 점. 해리포터 작가 조앤 케이 롤링이 영감을 받았다는 렐루 서점, 푸른 타일로 아름답게 꾸며진 성당들. 포르투갈은 예술과 문화가 살아 숨쉬는 나라입니다. 수년 동안 은퇴하기 좋은 국가 이 위를 차지했던 포르투갈이 최근 대도시와 해안 지역의 골든 비자를 폐지해서 점수가 조금 떨어졌지만 여전히 매력적인 은퇴 국가임에는 틀림없습니다. 사 위 콜롬비아 팔십삼 점 삼 점. 남아메리카 북단에 위치한 콜롬비아는 산과 바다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영화관 티켓이 이천 원, 맥주 한 잔이 천 원. 믿어지시나요? 더 놀라운 건 의료 시스템입니다. 더블유에이치오 기준으로 세계 이십이 위인데 캐나다 삼십이 위와 미국 삼십칠 위보다 높은 수준입니다.
건강보험료도 미국보다 칠십 퍼센트나 저렴하다고 하니 의료비 걱정을 크게 덜 수 있습니다. 삼 위 멕시코 팔십삼 점 오 점. 약 오십 년간 북미 미국인들에게 사랑받아온 은퇴 이민지입니다. 멕시코 정부가 운영하는 아이엔에스에이비아이에서는 임시 거주권이나 영주권을 가진 외국인에게도 무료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텍사스의 삼 배 크기인 멕시코는 다양한 기후와 풍경, 생활 방식을 자랑합니다. 해변이 좋으신 분은 칸쿤으로, 전통적인 분위기를 원하시면 과나후아토로. 선택의 폭이 정말 넓습니다. 이 위 파나마 팔십사 점 사 점. 파나마는 오랫동안 은퇴 이민국가 상위권을 지켜온 나라입니다. 은퇴자들에게만 주어지는 특별한 혜택이 많고 온화한 기후에 저렴한 물가, 수준 높은 의료 시스템까지 모든 조건을 갖추고 있죠. 다만 스페인어를 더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한국에서 이민 가시는 분들은 이 부분을 꼭 고려하셔야 합니다. 일 위 코스타리카 팔십오 점 이 점. 드디어 일 위입니다. 코스타리카는 중앙아메리카의 스위스라고 불릴 만큼 안전하고 환경과 복지에 많은 투자를 하는 나라입니다. 토지의 사분의 일이 국립공원과 야생동물 보호구역이라고 하니 자연을 사랑하시는 분들께는 천국이나 다름없겠죠? 낚시, 골프, 하이킹 등 다양한 활동을 즐기기 좋고 신선한 과일과 유기농 야채, 해산물 등 건강에 좋은 음식이 가득합니다. 제가 만났던 한 고객님은 코스타리카로 이민 가신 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는 나이 든다는 게 축복처럼 느껴져요. 사람들이 저를 존중해주고 저도 매일 감사하며 살아요. 은퇴 이민, 돈만 있으면 될까요? 꼭 알아야 할 세 가지. 자, 여기까지 티오피 십 국가를 살펴봤는데요. 혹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계신가요? 돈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닌가? 아닙니다. 은퇴 이민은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제가 이십이 년간 상담하면서 깨달은 세 가지 핵심 요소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건강관리 시스템을 반드시 확인하세요. 육십 대, 칠십 대가 되면 건강이 가장 중요합니다. 아무리 물가가 저렴해도 병원에 갈 수 없다면 무슨 소용이겠습니까? 의료보험 가입이 쉬운지, 응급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는지, 한국어 통역 서비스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꼼꼼히 따져보셔야 합니다. 제가 상담했던 한 분은 동남아시아 어느 나라로 이민을 가셨다가 갑작스러운 심장병으로 고생하신 적이 있습니다. 다행히 그 나라의 의료 시스템이 좋아서 빠르게 치료받으셨지만 만약 그렇지 않았다면 어땠을까요? 둘째, 심리적 적응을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많은 분들이 간과하시는 부분인데요. 언어와 문화가 다른 곳에서 사는 건 생각보다 힘듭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 분들은 한국 음식, 한국 사람들과의 교류가 그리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문화적응 스트레스라고 부릅니다. 처음에는 신나고 설레지만 세 개월, 여섯 개월이 지나면서 외로움과 향수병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는 조언은 이겁니다. 이민 가시기 전에 최소 두 개월에서 세 개월 정도 그 나라에서 생활해보세요. 여행과 실제 생활은 정말 다릅니다. 직접 살아보면서 여기서 정말 십 년, 이십 년을 살 수 있을까? 를 스스로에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셋째, 재무 설계는 보수적으로 하세요. 환율 변동, 인플레이션, 예상치 못한 의료비, 이런 것들을 모두 고려해서 여유 있게 계획하셔야 합니다. 제가 권해드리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은퇴 후 예상 생활비의 일 점 오 배를 기준으로 잡으세요. 예를 들어 월 이백만 원이 필요하다면 삼백만 원을 기준으로 계획하는 겁니다. 그리고 한국의 최소 여섯 개월에서 일 년치 생활비는 비상금으로 남겨두세요. 만약 해외 생활이 맞지 않거나 급하게 돌아와야 할 상황이 생겼을 때를 대비하는 겁니다. 결국 은퇴 이민은 나를 찾아가는 여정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십이 년간 수많은 은퇴자분들을 만나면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최고의 은퇴 장소는 순위가 아니라 나에게 맞는 곳입니다. 어떤 분은 조용한 시골 마을에서 텃밭을 가꾸며 사는 게 행복이고, 어떤 분은 도시의 활기찬 카페 문화 속에서 사는 게 즐겁습니다. 어떤 분은 한국 교민 사회가 큰 곳을 선호하시고, 어떤 분은 오히려 현지인들과 어울리는 걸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순위표를 보지 마시고 먼저 거울을 보세요. 내가 진짜 원하는 삶이 무엇인지, 무엇이 나를 행복하게 만드는지, 어떤 것들을 포기할 수 있고, 어떤 것들은 절대 포기할 수 없는지, 이런 질문들에 솔직하게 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족과도 충분히 대화를 나누세요. 배우자의 의견도 중요하고 자녀들과의 관계도 고려해야 합니다. 손주들을 얼마나 자주 보고 싶은지, 명절에는 어떻게 할 것인지, 이런 현실적인 부분들도 함께 이야기해 보세요. 은퇴 이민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평생 열심히 일하신 여러분께 주어진 선물입니다. 그 선물을 어떻게 활용할지는 오롯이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은퇴 이민 국가 top 십 기억하시나요? 코스타리카부터 파나마, 멕시코, 콜롬비아, 포르투갈, 에콰도르, 말레이시아, 프랑스, 몰타, 베트남까지 각 나라마다 고유한 매력과 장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정말 강조하고 싶은 건 이겁니다. 순위보다 중요한 건 나에게 맞는 곳을 찾는 것입니다. 의료 시스템, 생활비, 기후도 중요하지만 심리적 적응과 재무 설계도 꼭 고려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민을 가기 전에 직접 그 나라에서 살아보시길 권합니다. 여러분의 제이의 인생이 진정으로 행복하고 풍요로운 시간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혹시 은퇴 이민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이십이 년간 쌓아온 경험과 지식을 아낌없이 나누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과 함께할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